别扭啊！哦，我当你戒酒呢，这十几天不照面了。
酒色财气，我就剩下这一样了。哎，我把酒再戒了，那我还活个啥滋味儿？
哎，自己倒着喝，刚沏的香片。
안녕하세요. 술래벌떡 술통입니다. 먼저 오늘의 술을 기꺼이 협찬해준 장영진 친구에게 감사의 말을 먼저 전하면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영진아, 고맙다. 오늘의 술은 로주노교 이곡주입니다. 루저우 라오자오 얼취인데요. 로주노교는 이곡주 이외에도 교령주, 특곡주, 두곡주 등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이 술은 38도 500ml 농향의 수입산인데요. 교령주, 두곡주, 특곡주는 38도짜리가 중국에서도 생산되고 판매가 되어 있지만 이곡주는 52도짜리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술은 수출용으로만 38도 이곡주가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한국에는 125ml, 230ml, 500ml짜리 이곡주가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500ml짜리는 38도, 그 이외에 125ml, 230ml짜리는 43도입니다. 친구가 보내준 술 한번 따보겠습니다. 한 잔 마시겠습니다. 아, 오래간만에 마시는 바이주다 보니까 더 맛있게 느껴집니다.
루저우는 사천성에 위치한 도시인데요. 사천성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수정방, 우량예, 랑주 등 명주가 생산되는 그야말로 술의 고장이죠. 루저우는 장강 상류에 위치한 도시인데요. 바로 이곳이 중국 명주의 하나인 로주노교가 생산되는 도시입니다. 루저우는 주성, 그야말로 술의 도시라는 별칭으로도 불리기도 합니다. 술의 이름 로주노교에서 노교, 라오자오는 오래된 구덩이라는 의미인데요. 그야말로 술을 발효시키는 오래된 구덩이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로주노교는 여러분께서 잘 아시는 귀주 마오타이, 그리고 사천성 우량예와 더불어서 중국의 고급 프리미엄 백주로 알려진 술입니다. 로주노교는 중국에서도 가장 맛이 좋고 향이 좋은 농향술의 대표적인 브랜드인데요. 한국에 수입되는 로주노교는 38도로 도수가 좀 낮으니 한국 음식하고도 잘 어울리는 그런 바이주인 것 같습니다. 중국에서 판매되는 52도짜리 이곡주는 15위안에서 25위안 정도니까 나름 가성비가 아주 좋은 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주로 흰색 병에 담겨서 판매되는 52도 이곡주 이외에도 녹색 병에 담아져서 판매되는 40.9도짜리 이곡주도 있습니다. 가격은 흰색 병이나 녹색 병이나 거의 비슷합니다. 로주노교 회사는 중국에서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양조 구덩이, 양조 시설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1573년부터 사용되어 온 구덩이를 아직도 술을 만드는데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573년부터 사용해온 발효지를 의미하는 로주국교, 루저우 꿔자오 1573이란 브랜드와 백년 로주 노교, 생산하고 있습니다. 루저우는 일명 주성, 술의 도시라고도 불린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예전에 두보라는 시인과 장문도라는 청나라 시대의 시인이자 재사는 노주에 대한 아주 각별한 애정을 담은 시를 읊은 적이 있는데요. 잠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루저우가 속한 사천성. 사천성은 고급 바이주가 많이 생산되는 곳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량예, 수정방, 그리고 랑주, 여러 가지 우리에게 익숙한 술이 생산되는 곳이 사천성인데요. 사천성의 유명한 술을 소개해드리면 아마 귀에 익은 이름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일반적으로 바이주는 도수와 향에 따라서 구분을 하는데요. 먼저 도수에 따라서 구분을 먼저 말씀드리면 39도까지는 저도 바이주, 그리고 51도 이상은 고도주라고 저희가 통칭을 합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있는 거를 중간 도수의 바이주라고 하는데요. 바이주는 대체로 알코올 도수가 낮을수록 가격이 좀 저렴하고 맛과 향도 좀 부드러워서 좀 마시기가 쉬운 편인데요. 흔히 알려진 명품으로 알려진 백주는 높은 알코올 도수에 비해서 평범한 백주보다, 그러니까 저도 바이주보다 좀 부드러운 맛과 향을 느낄 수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시중에서 판매되는 고도주, 즉 52도에서 56도 정도의 경우는 저희가 많이 볼 수 있는데 60도, 70도에 육박하는 고도주도 간혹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엔 젊은 층을 겨냥해서 30도짜리 바이주도 여러 종류가 시판되고 있습니다. 향형에 따른 분류는 백주의 제조 과정에서 발생하거나 첨가되는 특유의 향에 따라 분류를 한 것인데요. 아무리 높은 도수의 백주라도 향에 따라서 혀와 입 안에서 그리고 목을 넘어갈 때에 느끼는 맛의 차이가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바이주를 선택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요즘은 일반적으로 향의 분류를 청향, 농향, 장향, 미향 이렇게 네 가지로 크게 구분을 하는데요. 과거에는 이 외에도 풍향, 약향, 고향, 지마향, 특향, 겸향, 노백간향, 복욱향 등 상당히 다양하고 세부적으로 향을 구분했습니다. 대표적인 네 가지 향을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청향형인데요. 청향 백주는 맑고 산뜻한 맛을 느낄 수 있는 게 특징이죠. 이런 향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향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알코올 기운이 강하게 느껴진다는 이유로 싫어하는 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대표적인 청향술로는 이과두주, 분주, 대만의 유명한 금문 고량주가 청향술에 속하는 바이주입니다. 농향 바이주는 우리 한국 사람에게 가장 익숙한데요. 중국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바이주죠. 전체 시장의 약 70%가 농향 바이주니까요.
가장 대중 친화적인 바이주라고 할까요? 영어로는 표기를 strong flavor라고 하는데요. 강하면서 달콤한 과일향, 진하면서도 부드러운 맛을 보여주는 것이 특징이고, 대표적인 술로는 우량예, 그리고 지금 마시는 루자오 라오자오, 그 다음에 찐난춘 등이 있습니다. 장향 바이주는 누룩향이 좀 강하게 느껴지는 게 특징이죠. 잔에 오랫동안 따라 놔도 향이 잘 사라지지 않습니다. 근데 유명한 바이주, 장향 바이주가 아닌 경우에는 특히 한국 분들에게는 좀 거부감이 느껴지기도 하는 그런 바이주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장향형 바이주에는 마오타이, 랑주, 그리고 시주 등이 유명한 장향형 바이주입니다. 미향 바이주는 말 그대로 백미를 주 원료로 발효 과정을 거친 바이주입니다. 쌀 특유의 그 달콤한, 쌀에서 나오는 달콤한 향이 그게 특색인데요. 중국에서도 미향 바이주는 그렇게 많이 쉽게 찾을 수는 없는 그런 바이주인데요. 주로 남쪽에, 저 아래쪽에 광동성, 광서성에서 많이 생산하는 바이주입니다. 유명한 미향 바이주로는 삼화주라고 광서성에서 제조되는 술이 있습니다. 아무튼 루저우는 술로서 유명한 도시인데요. 제 패친 중에 한 분의 표현을 빌리자면 루저우에서 빚어내는 로주 노교는 백주의 시조새라 불리어도 마땅하다. 당연히 중국 4대 명주 중에 하나로 꼽히는 술이고요. 한국에서도 로주노교의 몇 가지 브랜드가 수입 판매되고 있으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게 구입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다음 편은 몽고왕을 갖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몽고왕은 개인적으로도 상당히 좋아하는 바이주인데요.
유명한 걸그룹의 멤버가 아니고 모 아이돌 걸그룹의 매니지먼트 팀에서 일을 하고 있는 제 아들이 보내줘서 다음 편에서는 몽고왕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상으로 로주노교 이곡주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편에 좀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술래벌떡 술통이었습니다.